안녕하세요, 지구원정대 여러분, 지원입니다. 제가 얼마 전에 유튜브 라이브를 통해서 우리 구독자분들 이름을 지구원정대라고 드디어 애칭을 정하게 되었어요. 애칭을 정하고 나서는 처음 찍어보는 영상인데 제가 앞으로 줄여서 지구대라고 더 많이 많이 불러드리고 우리 함께 좋은 <laughs> 유튜브 생활 해보도록 해요. 그래서 오늘은 그동안 정말 많은 분들이 요청해주시고 기다려주셨던 저의 사진 보정법에 대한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는데요. 사실 요 근래에 외출을 안 하다 보니까 좀 뭐 보정할 만한 사진도 없고 어떻게 보여드리는 게 가장 좋을까 하는 고민을 하면서 이제 계속 미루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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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 보니까 그새 또 제 보정 스타일도 약간 바뀐 것 같아요. 그래서 요즘 제 보정 스타일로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요. 일단 제 핸드폰과 이제 인스타와 이제 갤러리를 보면서 예전 보정법들도 좀 함께 레시피를 알려드리고 최근에 바뀐 제 보정 스타일도 한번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제 인스타 피드인데 저는 좀 약간 자연스러운 보정을 좀 선호하는 편이에요. 그렇다 보니까 뭐 얼굴 보정을 하지는 않고요. 그 대신 색감 보정을 좀 중요시 생각하는 편인데, 그래서 좀 제가 눈에 띄게 저도 마음에 들었던 색감 보정들을 몇 개 보여드리자면 음, 요, 요 셀카가 굉장히 마음에 드는 게 누워서 찍은 걸 치고는 사진도 잘 나왔는데 일단 색감을 제가 약간 초록 색깔 끼랑 노란 색깔 끼를 조금 넣었던 것 같아요. 저는 보통 색감 보정을 할 때 그날 입었던 옷이나 그날 가는 장소에 따라서 좀 색감 보정을 하는 편이에요. 그날 좀 약간 뭐 모리모리하거나 귀여운 약간 그런 아메카지 스타일 입었다 하면은 살짝 좀 브라운 끼를 많이 넣는 것 같고, 약간 그날은 좀 모던 시크하면서 좀 캐주얼한 룩을 입었다 할 때는 블루톤을 좀 넣는 것 같고, 그런 풀이나 나무가 있는 야외다 할 때는 좀 그린톤을 넣고 그런 식으로 좀 상황에 따라서 사진에 따라서 색감 보정을 하는 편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제주도 수학여행 갔을 때도 제가 요런 풍경, 요거는 진짜 그레인도 많이 넣고 필터도 좀 많이 적용을 한 사진인데 요것도 전체적으로 블루톤이랑 그린톤을 조금 더 넣었고, 요 사진, 요 사진도 되게 마음에 드는데 약간 봤을 때 되게 따뜻해 보이고 이런 빨간색이나 노란색이 되게 약간 필름 느낌 나면서 되게 색감이 딱 제가 좋아하는 그런 사진이에요. 요거 같은 경우에도 약간의 이제 옐로우 톤과 그린 톤을 살짝 넣었었던 보정 방법인데, 또 이 셀카, 이 셀카도 보시면은 그냥 쿼카랑 찍은 잘 나온 셀카구나 라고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요것도 보시면은 제가 그린 톤을 살짝 넣었었고 블루 톤도 살짝 넣었었어요. 여기에 보시면 이제 나무랑 이런 하늘이 나오다 보니까 그런 식으로 좀 색감을 넣어주시면 약간 필름 카메라 같으면서도 사진 속에 있는 색감들이 훨씬 더 잘 사는 것 같아요.
저는 보통 보정을 할 때 비에스씨오, 비스코라는 앱을 사용을 하는데요. 요새는 저의 보정 취향이 조금 바뀌어서 아이폰 기본 갤러리 앱에서 보정을 살짝 하고 비스코로 넘어가는 편이에요. 비스코 같은 경우에는 약간 좀 세심하지 못한 면이 있어서 아이폰 갤러리는 진짜 약간 좀 세심하고 되게 자연스럽게 밝기나 이런 조절이 되거든요. 그래서 이 사진도 보시면은 가끔 이제 가다 보면은 되게 이제 포즈나 전반적인 사진의 모든 구도 막 이런 건 다 마음에 드는데 밝기가 너무 어둡거나 밝기가 너무 밝은 것 같다. 특히 이제 어두운 경우가 가장 많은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해서 이제 살린 사진들이 몇 개 있죠. 대표적인 게 이 사진. Before after 굉장하죠. 그리고 이 사진도 제가 이렇게 살렸습니다. 이 사진도 보시면은 이제 하늘이 있기 때문에 제가 좀 블루톤을 넣었던 것 같고요. 이제 오늘은 어제 찍어온 사진 중에 하나를 같이 보정을 해볼 거예요. 이 사진을 보정을 해볼 건데 보시면 일단 exposure 같은 경우에는 많이 가면은 이렇게 배경이 다 날아가요. 그리고 너무 이렇게 다운하면은 전체적인 사진이 너무 어두워지기 때문에 오늘은 약간만 밝게 이 정도로 하고, 그리고 이 brilliance가 진짜 짱이에요. 얘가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? 되게 자연스럽게 모든 게 약간 색감도 되게 예쁘고 밝기도 되게 예쁘게 밝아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사실 이렇게 백으로 올려도 사람 얼굴은 약간 부자연스럽기는 한데 배경이 되게 예뻐지지 않았나요? 되게 예쁘게 밝아져. 전체적으로. 이런 느낌? 얘는 사십 정도 넣어주고, 이 하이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저는 예전에는 무조건 내려야 된다고만 생각을 했었어요. 근데 요새는 약간 얘를 이렇게 올려줘도 살짝 이런 이제 피부에 광대나 조금 광이 나야 할 부분들을 진짜 그 메이크업 하이라이터처럼 좀 약간 요런 이렇게 이제 빛이 들어오는 부분들을 살짝 예쁘게 밝혀주더라고요. 근데 오늘 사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내릴수록 풍경도 그렇고 저도 좀 이렇게 잘 나오는 것 같아서 얘는 한 마이너스 사십 정도로 내려줄게요. 이렇게 내린 만큼 섀도우 가서 이제 얼굴은 밝혀주면 되기 때문에 어, 얘는 이렇게 삼십오 정도로 밝혀주고, 컨트라스트에서 이제 이거는 솔직히 보정하는 취향인데 저는 약간 이거를 내리는 걸 좋아해요. 그 다음에 밝기는 살짝만 올려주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블랙 포인트, 요것도 제가 예전에는 거의 안 썼었는데 최근에 써보면서 느낀 게 이제 이렇게 앞에서 과정을 걸치다 오면은 너무 약간 색깔이 많이 밝아지거나 그럴 수 있어요. 보정이 전체적으로 조금 너무 어둡게 된 것 같다 싶으면 얘를 이렇게 내려주셔서 살짝만 이제 내려주시면 훨씬 자연스럽고, 보정이 너무 밝게 된 것 같다 할 때는 이제 오른쪽으로 내려주시면 이런 식으로 좀 약간 색깔을 잡아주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. 사진도 훨씬 선명해 보이고. 근데 오늘은 어, 이렇게 조금만 할게요. 그리고 이제 채도는 살짝만 채도는 안 건드려도 될 것 같아. 그리고 이 vibrance로 조금만 생생함을 줍시다. 이 정도? 그러면 before after가 굉장히 티가 나는 사진이 딱 이렇게 색보정이 되죠. 사실 저는 지금 이 상태로도 만족스러워요. 이 상태로도 인스타 올렸을 것 같은데 VSCO로 색감 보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들어가셔서 이 사진을 edit 눌러서 들어오시면 되고요. 얘네가 필터 자체가 되게 필름 카메라 스타일이에요. 그래서 이것도 괜찮은데? 이렇게 좀 이제 적용을 해보면서 오늘 사진에 좀 잘 어울리는 느낌을 고르시면 됩니다. 다 너무 마음에 드는데? 제가 가장 많이 쓰는 거는 이제 이 씨 일 번이랑 에이치비 원, 에이치비 투를 가장 많이 쓰는데 제가 요거 필터 하나 가지고 적용했던 걸 좀 보여드리면 before, after, before, after인데 필터만 적용을 해도 진짜 필름 카메라 같은 느낌이 딱 드는 것 같아요. 오늘은 조금 이 필터가 살짝 발그레해 보이고 괜찮은 것 같아서 얘를 이 점 오, 삼 점 영 정도로 적용을 해주고 조금 다른 것들 살짝만 잡아주고, 그리고 이 스킨톤이 은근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 오른쪽으로 가면은 되게 사람 피부톤이 약간 귤 많이 먹은 사람처럼 약간 노르스름해지고 좀 그린톤이 들어가요. 그에 비해서 이제 반대로 가면은 사람 피부톤이 확실히 좀 핑크톤이 되는데 오늘 사진 같은 경우에는 살짝만 어, 오른쪽으로 살짝만 하고, 그리고 이거가 은근 이제 이렇게 너무 많이 넣으면 약간 옛날 카카오톡 필터처럼 조금 약간 올드해 보일 수 있는데 이렇게 너무 전체적인 배경이나 사진이 너무 밝은 것 같을 때 살짝만 넣어주시면 좀 약간 색감이 잡히더라고요. 그리고 그레이는 기본으로 일 점 오 정도 넣어주시고, 그 다음에 이 split tone, 제가 이거를 처음에는 이렇게 백 퍼센트씩 적용한 거를 보고 와, 이걸 진짜 누가 쓰지? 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제 제가 쓰는 입장이 됐잖아요. 얘를 조금씩 이제 조절할 줄만 알면 색감을 조금 더 예쁘게 살릴 수 있는 것 같아요. 오늘 사진은 어, 다 괜찮은데? 음... 노을이 있으니까 약간 주황색으로 조금만 넣고, 그리고 저는 이 하이라이트 틴트 같은 경우에는 이 블루톤이나 퍼플톤을 가장 많이 썼던 것 같아요. 자연스럽게 일 점 오 정도만 넣도록 할게요. 이렇게 저장을 하면 이게 이제 아이폰 갤러리에서 보정했을 때고 요게 VSCO 들어가서 보정을 한 건데, 사실 저는 안 한 것도 마음에 들어서 이렇게 해놓고 이제 보다가도 안 한 게 마음에 들면 안 한 걸 올리기도 하고 비스코에서 보정한 게 마음에 들면 그냥 이걸 올리기도 하고 하는 것 같아요. 사진 자체가 사실 잘 나오는 게 가장 중요해서 그래서 음 이렇게 저도 되게 오랜만에 색감 보정을 좀 빡세게 해본 것 같아요. 최근에는 정말 다 비스코를 거치지 않고 올린 사진들이 많고, 또 셀카 같은 경우에는 몰디브라는 앱에서 피부톤이나 그런 이제 메이크업들을 살짝만 더 뽀샤시하게 해주는 기본 필터들을 사용해서 보정을 해주는 것 같아요. 그러면 오늘 영상은 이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. 이번 영상으로 여러분의 궁금증이 정말 조금이나마 풀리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도움이 또 되었으면 좋겠고요. 그러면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. 지구원정대 여러분, 오늘 영상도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